일단은 서준석 선생님 채널 구독 버튼을 지금 모두 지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 편하게 그냥 손 들고 크게 질문해도 됩니다.
공부를 하며 <clears throat> 힘들고 답답할 때 어떻게 풀었는지.
저는 원래 이 성향이 되게 강한 사람이었어요. 야구나 농구처럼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놀이터에서 뛰어놀고 운동장에서 뛰어놀고. 근데 이제 공부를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집에서 책상 앞에 있거나 독서실에서 있어야 되죠. 야구 농구하면 땀도 나고 힘도 들고 그러니까 공부를 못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걸 터득하게 됐냐면 책상 앞에서 짧은 시간에 노는 방법을 개발하기 시작을 합니다. 뭐 가장 흔한 걸로는 만화책 보기가 있었어요. 요즘은 여러분은 다 모바일이 있으니까 모바일로 웹툰을 보면 되겠죠. 공부를 하다 보면 뭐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자기만의 이제 용량이 있죠. 머리가 너무 꽉 차서 더 이상 들어가지가 않아. 쳐다봐도 막 문제도 풀기도 싫어. 그럴 때 내가 좋아하는 웹툰을 한 뭐 십 분, 짧으면 오 분, 길면 한 이십 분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스마트폰을 뭐 안 갖고 다녀야 된다 뭐 이런 학생들이 있는데, 스마트폰을 갖고 다녀도 절제해서 좋게 이용하면서 공부 잘하는 학생은 잘하고요. 안 갖고 다녀도 공부 못할 학생은 못합니다. 네, 스마트폰 때문에 공부를 못할 정도의 의지력이 있다면 그 사람은 스마트폰을 뺏어도 분명 딴짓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만화책 보는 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마트폰 세대보다는 컴퓨터 앞에 있던 시절이 많았으니까 뭐 컴퓨터로 제가 좋아하는 야구나 스포츠 영상 같은 거를 잠깐 읽는다든지 스포츠 기사를 읽는다든지. 근데 이제 그런 거죠. 그거를 막 두 시간 동안 읽고 공부는 삼십 분 하고 이러지 말고 공부를 두세 시간 하고 머리가 너무 꽉 차서 도저히 이거는 이제 글자가 머리에 들어오지 않을 때 한 십 분 정도 머리를 리프레시하는 용도로 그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거예요. 뭐 여기 있는 사람 중에는 분명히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핸드폰으로 스포츠 기사를 보고 싶은 사람도 있고, 아니면 뭐 친구랑 카카오톡으로 대화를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 요즘 세상은 되게 좋은 게 스마트폰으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죠. 음악을 듣고 싶은 사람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하면 공부를 하루 종일 할 수 있죠. 네, 내 머리를 좀 식혀주니까.
고등학교에 입학해서 적응하거나 이런 시험 같은 걸 볼 때 있던 어려움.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저희 때는 이제 서울에 뭐 전교 일 등, 뭐 제 일 등이 아니어도 삼 등 안에는 들었던 애들이 다 모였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서울과학고 학생들이 뭐 고등학생이라서 이제 수학이나 과학의 난이도가 높아지기도 하지만 갑자기 자기 등수가 한 자릿수가 아니라 막 두 자릿수, 심지어 백, 막 한 학년이 백팔십 명이었는데 저희 때는 막 백 등 바깥이 나오니까 그런 걸로 되게 좌절하고 힘들어하는 애들이 되게 많았어요. 예, 근데 이제 저는 좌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두 가지였는데 저도 몰랐지만 대치동 학원에서 미친 듯이 삼 년간, 중학교 삼 년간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과학고 백팔십 명 중에서도 그래도 한 상위 삼십 퍼센트? 한 오십 등 안에는 드는 정도의 공부를 제가 하고 과학고를 들어갔었고, 그래도 저한테도 뭐 백 등이 나오는 과목들이 있었죠. 뭐 한국 지리나 이런 것들. 그런 경험을 대치동 학원에 가면 거기도 이제 잘하는 애들이 다 모이니까 거기서 뭐 백 점 만점에 막 오 점도 받아보고 이랬었기 때문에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고, 어, 나는 놈 위에는 뭐 이미 공중에 떠 있는 놈이 있고 이런 걸 알아서 사실은 저는 과학고 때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분명 여러분들도 고등학교에 가서 갑자기 공부도 어려워지고 또 잘하는 애들이 많아지면 분명 여러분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을 텐데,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른 사람도 똑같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절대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뭐 나는 수학을 이제 포기해야겠다, 안 해야겠다, 놔야겠다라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수면 시간이 공부에 영향, 영향이 있나요?
어, 예, 이것도 제가 유튜브나 책에서 얘기했던 건데, 무조건 적게 자고 많이 공부하는 게 좋다는 생각은 완벽히 틀린 생각입니다. 어, 의학적으로도, 뇌의학적으로도 이제 배우는데, 특히나 암기 같은 거, 뭐 수학도 넓게 보면 암기죠. 공식도 외워야 되고 풀이법도 알아야 되고, 여러분이 공부한 것들이 단기 기억에서 장기 기억으로 전환이 되려면, 그러니까 뭐 그러잖아요. 어제 외웠던 게 오늘은 기억이 나는데 일주일만 지나도 하나도 기억이 어, 안 난다. 여러분이 장기 기억으로 안 간 거거든요. 근데 사실 진짜 실력은 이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야 되죠. 예, 뇌에서 장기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는 여러분이 잠을 잘 때 활성화가 됩니다. 예, 이거는 이미 의학적, 과학적으로 다 밝혀낸 얘기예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이 그날 외웠던 거를 뇌 속에 충분히 장기 기억으로 바꾸려면 어, 아마 의학적으로 최소 여섯 시간? 근데 이거는 개인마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다섯 시간만 자도 충분히 장기 기억으로 바뀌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심지어 막 아홉 시간, 열 시간을 자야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한 아홉 시간은 자야 되는 사람이었어요. 물론 뭐 시험 전날에는 공부를 다 못했거나 그런 밤을 새는 적도 있었지만, 그런 게 아니고 뭐 일반적으로 공부를 하는, 왜냐면 뭐 수능 공부를 하는 거는 뭐 적어도 수능 앞두고 한 뭐 삼백 일 전부터 이백 일 전부터 공부를 하니까, 그럴 때는 무조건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씩 잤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잠을 자는 게 결국은 저로 하여금 오늘 내가 공부했던 거를 머릿속에 완벽하게 넣게 해준다는 거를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서울대 의대를 다니면서 뇌과학 수업을 들으면서 어, 이게 이미 뇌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거구나. 예, 그러니까 여러분도 잠을 충분히 자세요. 그게 공부에도 도움이 되고, 또 가장 결정적으로 슬프게도 중고등학교 때가 제일 키나 뭐 여러 모든 게 성장할 나이인데, 성장 호르몬도 잘 때 제일 많이 분비가 됩니다. 공부 좀 못하고 키 큰 남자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나이가 들수록. 키 백육십의 서울대 남자보다 그냥 뭐, 어, 연대 다니면서 키 백팔십인 애가 훨씬 더 사는데 유리합니다. 예.
과학고 진학은 추천을 하시나요?
어, 저는 사실 뭐 내신이나 이런 거에서 조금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이제 과학고 진학을 추천하는 쪽인데, 사실 그 이유는 어, 뭐 과학고라는 타이틀 이런 게 아니라 뭐 모든 게 그렇겠지만 공부야말로 약간 주위에 공부를 다들 열심히 하고 잘하는 애들이 많을수록 오히려 내가 되게 상승 효과로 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중학교 때나 뭐 과학고가 아닌 학교에는 공부를 아예 손을 놓거나 공부를 안 한 애들이 반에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아무리 내가 열심히 절제해서 공부를 하더라도 한계가 있어요. 근데 이제 과학고 때 느꼈던 건 주위에 다들 공부를 미친 듯이 열심히 하고 잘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스스로 느낍니다. 어, 내가 공부를 나도 모르게 열심히 하게 되고 나도 모르게 실력이 불쑥불쑥 늘게 된다는 거를. 그래서 저는 사실 과학고를 가는 거를 예, 오히려 강력히 추천하는 쪽이에요. 정말 자기가 공부를 잘하고 싶다면.
자기 자신만의 공부법은 언제 깨달으셨나요?
저만의 공부법을 깨달은 게 중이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뭐 전교 일 등, 반에서 일 등하고 백 점이 나왔지만 되게 비효율적으로 공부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막 열 시간 공부해서 백 점 맞고, 어, 어떤 애는 다섯 시간 공부해서 구십 점 맞는데. 근데 이제 중삼 때쯤에 여러분들처럼 뭐 학원도 미친 듯이 다니고 주위에 공부 잘하는 애들도 많았는데 대치동에 다 물어봤죠. 어떻게 외워야 돼? 뭐 수학 문제 어떻게 풀어야 돼? 그럼 막 다 얘기해 줍니다. 막 선생님도 이렇게 외워, 이렇게 풀어. 다 적용해보고. 그런데도 초등학교 사, 오, 육, 중일, 이, 오 년이 걸리고 나서야 이제 중삼 때 어떻게 됐냐면, 분명 옛날엔 열 번을 봐도 잘 안 외워지던 국사책이 한두 번 보면 다 외워지고, 수학도 이해가 안 가던 개념들이 학원에 막 가지 않아도 그냥 책만 봐도 이해가 되고 내공이 쌓인 거죠. 저는 재능이 암기 쪽으로는 진짜 없는 쪽이었어요. 예, 하위 십 퍼센트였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 저도 한두 번 보면 옛날에 열 시간 봐서 백 점 맞을 과목을 한 시간 만에 백 점을 받게 되는 게 중삼 때부터. 결국은 자기만의 공부법은 슬프지만 맨땅에 헤딩하면서 머리가 여러 번 깨져봐야, 아무리 옆에 사람이 이렇게 외워봐 잘 외워져, 도움 별로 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공부를 해오면서 약간 좀 후회하거나 그런 점이 있나요?
공부를 한 걸 후회한다고요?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한 걸 후회하진 않는데 후회라는 단어보다는 아쉽다는 표현이 더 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공부를 많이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좀 사회성이 떨어집니다. 뭐 여러분은 모바일로 앞에 뭔가 책이든 뭐 패드든 냅두고 단체로 물론 요즘은 수업도 하고 토론도 하지만 결국은 공부는 혼자 하는 거거든요. 아무리 뭐 인강을 들어도. 근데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랑 대화도 많이 못하게 되고 단체 생활도 잘 못하게 되고, 왜냐하면 시간이란 건 한정돼 있으니까. 그래서 대학교에 처음 왔을 때 되게 힘들었어요. 왜냐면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법이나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법을 잘 모르고, 저는 일부러 그렇게 행동을 한 게 아닌데 저도 모르게 되게 이기적으로 행동을 하게 하고 있고, 어, 왜냐면 공부를 잘하려면 되게 이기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친구들이 다 같이 놀자 이럴 때 공부해야 되고, 친구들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갈 때도 거기서도 막 책 보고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사실은 공부를 열심히 많이 하면서도 조금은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이 조성돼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뭐 요즘은 여러분들은 운동 시간도 되게 많고 뭐 단체 토론학습 이런 것도 많이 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저희 때는 약간 어땠냐면 저는 운동하는 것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뭐 체육 시간에 농구한다 그러면 농구 너무 하고 싶은데 체육 선생님이 저를 불러서 넌 전교 일 등이니까 교실에서 공부해도 돼, 나오지 마, 막 뭐 이런 얘기를 하던 시대였어요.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은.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또 그러는데 또 공부는 하는 게 좋고, 그러니까 나가서 막 친구들이랑 놀지도 못하고. 그래서 여러분도 사실은 물론 공부 열심히 하고 공부에 대부분의 시간을 쏟는 게 중요하지만 그 와중에도 틈틈이 시간을 쪼개서 운동도 하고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그런 게 십 대 때는 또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아무리 이십 대 때 좋은 대학을 가서 뭐 서울대를 가서 의대를 가서 그런 걸 하려고 해도 십 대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인간관계나 십 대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배움들이 있거든요. 저는 사실 그런 걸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나이가 되게 많은 아재지만 아재로서 결여되어 있는 그런 인격적인 미성숙한 부분들은 대부분 다 그런 데서 기인한 게 되게 큽니다. 나름 저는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고, 정말 디테일한 게 질문이 있으면 학생한테 제 연락처를 물어봐서 개인적으로 뭐 공부 관련이겠죠, 진로나 물어보면 나름 최선을 다해서 카톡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긴 시간 감사했습니다. 예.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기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